주변은 약 스무 채 정도의 주택들이 있으며 쾌적한 전원, 저밀도 입지로 생활을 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신축급 단독주택입니다. 는 공간이 있어 실외기 및 엘피지 가스통, 적재함, 창고를 놓고 사용 중입니다. 주택 뒷문으로 나올 수 있는 문이 있는데 안쪽을 살펴볼 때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주택 앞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시고 살거나 형제 자매가 살기에 정말 좋아 보이네요. 자, 첫 번째 안방입니다. 우측 방을 살펴보러 가보겠습니다. 문이 설치되어져 있네요. 자, 지금 보이는 곳이 거실 및 주방. 현 주택의 위치에서 도로까지 나가는 길을 조금 빠른 속도로